자, 여행 좀 다녀본 여행 마니아부터 여행 기자들까지도 태국의 특히 이곳을 꼭 살고 싶은 도시로 꼽는다고 합니다. 바로 태국 제2의 도시 치앙마이입니다.
오!
꼭 한번 살아보고 싶게 만드는 치앙마이의 매력. 일단 이곳은요, 기후와 물가, 치안 등등 한 도시 살아보기에 딱 맞는 최적의 조건을 모두 갖춘 곳이라는 점이죠. 그리고 미국의 한 사이트에서 여행자들이 직접 여행하기 좋은 도시를 선정했는데요. 예산 짜는 정도에 따라 월 600달러, 약 60만 원 후반대부터라도 생활이 가능한 곳으로 뽑았더라고요. 그리고 치앙마이에서 산 소위 한 달 주민들이 여기 참 잘 왔다 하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먹을거리죠. 일일 5식을 해도 모자란다는 미식의 도시 치앙마이. 특히 현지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산티탐은 밤늦게까지도 로드 푸드 노점이 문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
거의 밤새 합니다, 저기.
튀김류부터 북부식 로컬 음식을 아주 저렴하게 먹을 수 있고요. 또 이 지역들 근처에는 치앙마이 최대 재래시장 와로론 마켓, 로컬 식재료, 조리 음식, 생필품 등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재래시장이 많으면 직접 재료를 사다가 요리를 해 먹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한 달 주민들이 살아보면서 꼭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쿠킹 클래스죠. 여러 쿠킹 클래스 중에 후기 잘 참조하셔서 홈페이지에 신청을 하면요. 팟타이, 그린 커리 등 10여 가지의 요리 중에서 단품 또는 코스로 배울 수가 있는데요. 요리가 끝나면 함께 배운 사람들과 뜻깊은 식사 시간까지. 자, 그러면 저도 프리한 별점 들어갑니다. 일단 물가는 큰 사치만 부리지 않는다면 한국의 절반, 별이 5개입니다. 또 치안은 미국 방송사의 여행지 관련 조사에서 치앙마이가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다죠. 별이 4개입니다. 괜히 치앙마이겠습니까?
아, 치안마이.
치앙마이!
치안이 좋아서 치안마이였군요.
네, 치앙마이 마이!